돈은 이렇게 바위처럼 이렇게 한 자리에 있는 게 아니죠. 돈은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돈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돈은 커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돈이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붙잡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 전부를 차지하기도 하죠. 우리는 가난하게 살고 싶지 않아서 돈을 많이 벌려고 애를 쓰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그 돈에 사로잡혀 버리게 되고 돈에 마치 노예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을 빼앗겨 버리기도 합니다. 돈은 엄청 큰 힘을 갖고 있죠. 우리를 정말 지배해 버릴 만큼 그런 힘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악의 뿌리, 근원은 돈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돈은 정말 힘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조언을 하십니다. 돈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어라 라고 말하죠. 하늘에 쌓아둔다는 것, 그것은 어떤 그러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움켜쥐고 쌓아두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고 공동선을 위해서, 어떤 아름다운 일을 위해서, 보다 더 나은 가치를 위해서 그 돈을 사용하여라 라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하느님이 너에게 많은 재물을 주고 너를 축복하셨다. 그렇다면 너는 그 돈의 관리인이다. 관리인으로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선을 위해서, 공동선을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겠죠. 관리인으로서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관리인이라기보다는 내 거야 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어떤 연구에 따르면 얼마만큼의 돈을 가져야 행복할까? 돈이 인간을 정말 행복하게 해줄까? 라고 심리학자들이 조사를 했는데, 돈은 일정한 수준에까지 벌게 되면 그 이상의 돈을 아무리 벌어도 그 돈이 인간을 더 이상 행복하게 해주지 않는다. 이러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아무리 많은 돈을 번다 하더라도 그 돈이 인간을 행복하게 해주지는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돈을 하늘에 쌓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여기서 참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34년 동안 이곳에서 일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죠. 그 가운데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스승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죠. IMF 때였어요. 제가 매달 발행하는 소식지에 글을 하나 썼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지금 빛의 신비, 고통의 신비, 그 묵주기도를 바치는 15단 묵주기도길이 놓여져 있는 산이에요. 그 산을 제가 IMF 때 28억인가를 주고 샀는데, 그때 현금이 없는데 그 땅 주인과 계약을 맺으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매달 은행 이자를 합쳐서 당신에게 얼마씩을 주겠습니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IMF 때 그 원금과 플러스 은행 이자를 합쳐서 돈을 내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는 식구들 그 월급 주는 것도 좀 걱정이 좀 됩니다. 뭐 이런 어떤 저의 이야기 이런 거를 썼어요. 그런데 저에게 전화가 한 통이 왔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부님, 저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부자가 아닙니다.
저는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서 밤을 낮삼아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아들을 하나 키우고 있고 지금 아들이 군에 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별을 하셨는지 어떻게 되신 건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혼자입니다. 제가 농수산물 시장에서 밤을 낮삼아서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60이 넘도록 살아왔습니다. 다 하느님의 은혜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게 다 하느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다. 그러니까 하느님께 뭔가 나도 감사하고 싶고 좋은 일을 하나 해보고 싶다. 그래서 내가 은행에 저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느님께 1억 원짜리 적금을 부어서 하느님께 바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적금 만기일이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런데 IMF가 되니까 이자가 막 23% 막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내가 하느님께 약속한 것은 1억이니까 이자는 이거는 약속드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가 사용해도 되겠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근데 이런 마음이 드는 제가 너무 초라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마음을 갖는 내가, 이거 내가 이런 게 아닌데 왜 내가 여기 또 얽매이려고 하지, 이 돈에. 그런 마음이 드는 내가 부끄러웠습니다. 근데 신부님이 보낸 이 소식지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부님, 제가 내일 이자까지 전부 다 찾아가지고 신부님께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그분이 정말 몇 백 원까지 전부 다 찾아갖고 저에게 왔습니다. 윤실 베드로라는 분이시고 몇 년 전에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저는 그분을 정말 잊을 수 없어요. 그리고 그분이 저에게 하셨던 이야기.
제가 이자가 이렇게 막 커지는 걸 보면서 거기에 제가 이렇게 마음이 가고 사로잡히는 걸 보면서 내가 부끄러웠습니다. 돈은 우리를 사로잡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모르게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분은 저에게 그 모든 것을 다 봉헌하시면서 말했습니다. 저는 결코 부자가 아닙니다. 저에게 있어서 이 돈은 제가 정말 큰 돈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꺼번에 큰 돈을 만져본 것도 정말 저에게는 없습니다. 근데 오늘 이 모든 것을 성모님께 기쁘게 바칩니다. 여러분이 묵주기도 하는 그 기도길에 그 땅을 사는데 그분의 정말 밤낮으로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서 일을 한 그 돈이 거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을 한 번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분이 하셨던 말씀, 그분과 같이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그 시간들, 그분의 인상, 그분에 대한 기억이 제 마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 그것이 제 인생의 어떤 스승처럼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에 쌓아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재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 되는 거, 그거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 재물을 하늘에 쌓아라. 정말 우리가 거기 사로잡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 연민과 자비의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으면 그게 아름다운 것이고 그게 축복이겠지요. 여러분 모두의 마음에 재물에 사로잡히지 않는 그런 자유로운 마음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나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